아, 근데 셋이 뭐야? 얘들은 뭐 전적 괴물들이네. 뭐냐, 이거. 탑 클래스 알죠? 어. 저도 잠깐 가입했었어요. PC 서버 때. PC 서버 때. 스타일 클랜하고 탑 클래스 딱두 군데 가입했었어요. 했다가 그냥 나왔지, 그냥. 빨무 클랜에서 내전을 해볼까 하고 했었는데, 그때는 좀. 종족전보다는 전부다 올토스전이었어가지고좀 재미없어가지고 나왔어요 잠깐 진짜 잠깐 있다가 내전도 <목소리> 뭐 몇판 안하고 내전하니까 전부 토스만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뭐야 이 지금 나왔지 현재 신 러키 토끼 BJ 팀대 탑 클랜부터 데8대 0으로 깨졌다고요? 그럴 수도 있죠. 빨무 클랜에서 제일 잘하는 애들 막세명이래 붙여놓으면 BJ들 보도 뭐 잘합니다. 그 친구들은 또 내전만 하니까. 뭐 물론 이제 BJ들이 또 내전만 하면은 또뭐 비름을 막겠지만 빨무 클랜에서 클랜 내전 찌네 애들 그 빨무. 일종의 빨무, 1군, 플랜, 1군 애들, 요런 애들 내전만 하는 친구들하고 내전으로 빨무 규제들이 붙으면 힘들지. 밥 먹고 그것만 하는, 하는 애들인데, 공방하고 게임이 다르다니까 움직이는 게 달라. 이가 불쌍했다고요. 예. 럭키 님이나 토끼 님이 못해서 불쌍한 건 아닌 텐데. <laughs> 아니 근데 럭키 백 님이나 토끼 님이나 신이 같은 경우도 다 클랜 들어가서 아주 클랜에서 내전하면 다1군 수준입니다. 실력이에요. 실력인데 그 친구들은 이제 내전만 한 내전에 특화된 친구들이고 b j 이들은 공방을 좀 많이 하잖아요. 연습량이 어느 쪽에 기울어있는가의 차이인거지 뭐야 네, 시청자들 또뭐 그거 보고 뭐 b j 들보뭐 한소리 했나봐 그거는 이기면 대단한 건데, 그냥. 원질 놓고 그 따라든 게지마고 이로 와. 어쩔수 없다니. 치로왔으 막을 수도 있었는데. 예. 이래도 시청자들이 비제들 욕할 게 아닌데 왜 욕을 하지? 그 게임이 시청자분들은 맨날 봐서 그렇지만 막상 해보면 숨도 보실걸 수준이 다른 게임이라고 이번에 그리고 수준을 떠나가지고 게임 움직이는 인자체가 달라요, 그냥 공방하고는 시청자들 참이쁘네 그런건 못할 게 아니지. 저도 가면은 저도 숨못니다 거기에서 테란하는 애들 플레이가 다르다니까요 공방에서 하는 플레이랑 완전히 완전히 다르다니까요 진짜로 하다보면 적응을 하겠지만 처음에는 수도 못 쉬어. 진짜. 할도 없다. 어우, 아, 리 네, 쿨백님 감사합니다. 살살 좁녀, 이라고 있는. 야! 남자가 가오가 있지. 곧 죽어도, 어? 자존심 지켜야지, 이 친구야. 살살 좁녀는 뭐야? 안 그런 얘기는. 진짜 가 가면 는돼 그래, 우리, 우리 이렇게 이길 수 있는데, 임마. 살살 좀 이런 얘기하면 오잖아. 살살 해서 진것 같잖아, 그러면. 제들이 쟤들은 최선을 다했는데.

무조건 이고 쳐라 막아 그냥

나도 돼. 저, 저거 알아서할 거네. 아, 펀드 좋다, 네 딱해 놓고 그래 딱 깔아 놓고 됐어 됐어 게임 끝났어 이미 게임을 다잡아놨다니까요이 상태면 상대 뭐할거야 이제 폭탄드랍밖에 없잖아요 고스트 락다운 다 준비해놨고 탱크 다 깔아놨고 11시에도 고스트 깔아놨고 뭐 물론 제가 미네몬 뽑면 놓치겠지만 뭐. 어쨌든 데뷔는 끝났어요 11시 11시 7시 옆탱크 다 돼있고 끝났지 뭐 何みたいな。 다죽인거건좀오네 세우더밖에 없네 지금 자리를 배치를 여기저기 다 해가지고 지금 풍부수가 많이 빠져있구나